안녕하세요. 지성아이엔씨 박팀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테무, 더 나아가서는 중국 전자상거래 플랫폼인 알리익스프레스, 뭐 쉬인, 뭐 이런 업체들과의 어, 경쟁이 본격화되었다라는 내용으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어, 일단 피피티 준비했으니까 같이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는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거예요. 하도 이제 국내 언론사에서 혹은 인터넷에서 실제로 이 앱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시는 그 활성화 고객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고, 이것에 대해서 이제 장단점들이 많이 있죠. 뭐 가격은 싼데 뭐 품질이 너무 안 좋다라든지, 뭐 발암물질이 나왔다, 뭐 인증을 받지 않았다, 고기가 뭐 비계 덩어리만 왔다, 뭐 이런 이제 커뮤니티 상에서 여러 가지의 이제 갑론을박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일단은 가격이 굉장히 쌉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일단 저렴한 중국의 인건비, 우리나라는 국민 총 소득이 굉장히 높죠. 이제 중국과 비교했을 때 임금의 그 수준이 굉장히 높은 상태고, 중간에 유통업을 하는 이제 중간 상인, 도매 상인을 거쳐서 소매의 가격이 정해지기 때문에 이런 중간에 어떤 마진에서 어, 소비자, 최종 소비자 가격이 올라가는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배송비, 우리나라에서는 배송비가 그래도 뭐 배송비 뭐 삼천 원 뭐 이런데, 중국에서의 실제 그 배송비 원가는 뭐 몇백 원 수준밖에 안 된다라는 뭐 이런 내용도 있고, 그리고 정리하면 중국에 있는 어떤 본토 공장이 직접 소비자한테 물건을 팔기 때문에 여기 중간에 플랫폼 업체인 뭐 알리익스프레스, 테무가 어, 이 역할을 대신 해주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대대적인 홍보를 위해서 수수료도 받고 있지 않고 반품도 무료로 해주고 뭐 이런 편리성 때문에 어, 소비자들이 굉장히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쿠팡의 그 전반전을 보는 느낌? 그러니까 쿠팡도 사실은 어, 많은 이제 투자를 받으면서 무료 반품, 뭐 빠른 배송, 뭐 이런 것들로 이제 계속 생존을 해왔는데, 중국 이커머스 업체들이 이런 쿠팡의 모습을 보고 야, 우리도 저거 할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한 것인지 매우 공격적인 마케팅과 어, 정책으로 판매자와 소비자들을 모두 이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출혈 경쟁을 하다 보니 당연히 사업 구조는 적자가 나겠지만, 이게 소비자들로부터 습관을 만들면 결국엔 나중에 어, 수수료를 올리고 뭐 정기 구독 서비스를 뭐 돈을 받거나 그런 식으로 수익 구조를 개선할 수 있다라는 어, 어떤 희망적인 사업 모델을 갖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일단 본격적으로 테무라는 그 이름은 뭐냐면 여럿이 함께, 가격은 낮게, 뭐 이런 의미를 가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유피에스, 페덱스 뭐 이런 이제 배송 업체하고 협업을 하고 있고, 강점은 뭐냐면 전 세계에서 다양한 제품을 선택할 수 있고 풍부한 물류 공급망, 그리고 consumer to manufacturing, 그러니까 어, 제조사가 소비자한테 직접 물건을 파는 형태의 씨투엠이라는 모델을 갖고 있습니다. 어, 네이버에서 뭐 엘이디 시계, 뭐, 뭐 헬스용품, 뭐 식품, 뭐 조명, 뭐 휴대폰 충전기, 뭐 이런 액세서리들을 검색을 하면 상단에 이렇게 파워링크라고 해서 테무 탁상시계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광고 일 순위에 지금 올라와 있어요. 이 파워링크를 하는 거는 제가 알고 있었는데 어느 날 딱 검색을 했는데 네이버 쇼핑 광고까지 테무에서 점령을 한 겁니다. 이게 지금 옆에 보시면 광고라고 이렇게 옆에 딱지가 붙어 있잖아요. 가격도 매우 저렴합니다. 배송비도 무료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테무가 이제 본격적으로 광고비를 투자하기 시작했다. 근데 이 광고 비용이 저렴하냐? 이거 광고비 클릭당 거의 한 천 원, 뭐 이천 원, 삼천 원까지도 가거든요. 그러면 이거 클릭을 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을 거 아니에요. 근데 판매가는 만 천 원밖에 안 돼요. 배송비까지 무료예요. 그럼 당연히 적자 구조가 날 수밖에 없죠. 그럼에도 테무가 이거를 자꾸 광고하는 이유는 일단 소비자들을 많이 끌어모으기 위한 유인 정책이고, 이것이 본인들의 플랫폼에서 계속 활동을 하면 언젠가는 이 사람들이 가격을 올려도, 어, 사용할 거라는 어떤 믿음이 있는 거죠. 현재 쿠팡처럼. 하지만 아직까지는 이런 서비스와 응대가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실제로 제가 이 테무에서 물건을 파는, 중국에서 직구를 하는 이런 업체들을 보면 서비스 응대가 매우 미흡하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평점에서도 뭐 제품에 대한 그 정보가 제대로 나와 있지 않다든지, 물건을 받았는데 포장 상태가 엉망이라든지, 뭐 사전에 고지가 잘 되지 않고 택배를 그냥 발송했다든지, 중간에 뭐 취소를 했는데 반영을 안 해준다든지, 전화도 안 된다든지, 이런 것들이 아직은 부족한 점이 너무 많지만, 이게 본격화되면 국내 업체한테는 굉장히 무서운, 상대가 안 되는 업체로 어, 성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긴장을 하고 있는 상태죠. 기업도 그렇고 정부도 그렇고. 최근에 제가 그 시사기획 창이라는 그 생존이라는 그 주제로 다큐멘터리를 하나 본 게 있는데, 거기서는 중국의 이런 물류 공세가 앞으로 제조, 한국의 제조업체들을 더욱 힘들게 할 것이고, 한국에서 더 이상 제조업을 하는 기업들이 문을 닫고 경쟁력이 떨어져서 악성재고가 쌓이고 도산하고 이런 일들이 벌어질 거라는 내용이 나와서 참 심각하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한국 기업들만이 만들 수 있는 어떤 물건이라든지, 아니면 이게 사업을 넘어서 산업적으로는 이제 조금 변형을 해야 되지 않나, 좀 다변화해야 되지 않나, 좀 혁신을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제는 알리 테무에서 판매하는 제품은 더 이상 한국 업체들이 차별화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까 이런 이제 시계들 보셨다시피 이거를 중국에서 수입해서 물건을 파는 업체들이 있는데 직구로 사면 만 이천 원에 살 수 있는데 한국에서 사면 뭐 인증이니 뭐, 어, 임대료니 인건비니 이런 것들 때문에 판매 가격이 뭐 이거보다 훨씬 더 높게 책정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알리 테무에서 판매하는 제품은 더 이상 차별화가 없어졌다라는 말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아까 뭐 인증이라든지 뭐 인력이라든지 물류, 뭐 서비스 이런 응대 이런 게 지금은 너무 미흡하지만 앞으로 이런 게 점점 개선이 된다면 기존의 한국 업체들이 더 이상 이거에 대해서도 또 얘기할 경쟁력이 없겠죠. 지금 알리익스프레스가 어 지금 뭐 한국에 있는 뭐 십일 번가 뭐 이베이, 뭐 롯데, 뭐 신세계 이런 데서 인력을 계속 빼가면서 점점 점점 상품에 대한 그 소싱 능력을 높이고 있고 서비스에 대한 그 질도 개선시키면서 어 물류적인 것도 마찬가지고요. 물류 속도라든지 그런 것만 개선이 된다 그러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걸 마다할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중국이 아닌, 어, 다른 국가와의 무역을 좀 고려해봐야 될 때가 오지 않았나. 예를 들면 뭐 인도라든지 베트남이라든지 뭐 태국이라든지 대만이라든지 중국에 너무 그동안 우리가 너무 많은 의존을 해왔고 너무 많은 것들을 가르쳐 줬고 그들이 보고 배운 게 있어서 이제는 한국 시장까지 그들이 넘볼 수 있는 상황이 오지 않았나 어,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중국의 어떤 전자상거래 플랫폼들이 한국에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물론 소비자 입장에서는 매우 값싸고 좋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이게 멀리 내다보면 이런 업체들이 계속 한국 기업들을 죽여서 한국 기업들이 나중에 사라, 사라지게 되면 이 살아남은 중국 업체들이 그동안 적자 봤던 것들을, 어, 이제는 커버를 하려고 보완을 하려고 어, 수익 모델을 계속 만들 것이고 수수료도 올릴 것이고 이렇게 되면 결국엔 소비자한테는 안 좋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소비자들한테는 당연히 이런 가격을 싸게 구매하고 좋은 서비스를 받는 플랫폼이 생겨난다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장기적으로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게 되면 우리가 쿠팡을 지금도 의존하고 있듯이 소비자들은 너무 좋지만 반면에 그 쿠팡에 입점하는 업체들은 뭐 정산도 좀 늦게 받고 쿠팡이 최근에 뭐 만든 그 논란이 됐던 뭐 피비 상품을 만들어서 본인들의 순위를 맨 상단으로 해놓는다든지 뭐 이런 이제 정보나 데이터들을 쿠팡이 다 가져가게 되기 때문에 정보의 어떤 투명성 그리고 격차 이런 것들에 대해서 너무 저쪽으로 데이터가 이관되게 되면 어, 우리 한국 기업들이 경쟁력이 더 악화되고 산업에 악영향을 끼치고 그게 결국엔 일자리에도 영향이 있고 국가 전반적으로의 어떤 경제 상황이 악화될 수도 있는 이런 점에 대해서는 조금 고민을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뭐 케이씨 인증이라든지 뭐 물질에 대한 어떤 인증, 뭐 안전 인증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당연히 정부 차원에서 뭐 기준법을 강화시키든 한국 기업들이 하는 것처럼 뭐 자격 요건을 이제 강화한다든지 이런 정책들을 펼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그런 것들이 중국 업체에서 이제 보완이 되면, 음, 점점 점점 떨어질 것이기 때문에 우리 한국 기업들도 앞으로는 좀 제품 개발이나 기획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다르게 고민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이게 매우 어려운 일이죠. 제품을 개발하고 그것들을 투자하고 한다는 것이 지금처럼 저성장 국면에 들어선 상황에서는 쉽지 않을 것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걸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중국에서 판매하는 저런 제품들을 조금 뭐 변형을 해서 한국 소비자들 대상으로 해서 조금 변화를 준다든지 뭐 색상을 바꾼다든지 구조를 바꾼다든지 이렇게 좀, 어, 활용을 하면 좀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